안녕하세요. 김신정 목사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즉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이 함께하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조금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람의 짧은 지혜나 어리석은 계획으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하나님의 기적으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감독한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우주전쟁이라는 SF 재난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시작은 갑작스러운 정전이 일어나고 주변 전자기기들이 모두 멈추고 하늘엔 기이한 구름들이 모이고 이상한 천둥 소리가 울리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어서 땅이 갈라지고 거대한 삼각형 다리로 움직이는 외계 전투 로봇 트라이포트가 땅에서 솟아나와서 마을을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이 로봇들은 강력한 무기를 사용해서 사람들을 즉시 증발시켜 버립니다. 이런 외계 트라이포트들에 대항해서 군대가 맞서 싸워보지만 전혀 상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외계인들과 로봇은 군대와 사람들을 완전히 무력화시킵니다. 이 강력한 외계 로봇에 의해서 지구는 완전히 정복될 것 같고 도저히 그에 맞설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보이는 절망적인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이 외계인들이 무력해지고 결국 그들이 모두 죽게 되는 결말을 보입니다. 그것은 갑자기 외계인들이 지구의 세균들에 의해 질병에 감염되어서 죽게 되고 모든 문제가 갑자기 다 해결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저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이러한 허무한 결론의 영화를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적잖이 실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다르게 생각해보면 도대체 아무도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 놀라운 결론을 생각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영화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도 이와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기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의 인도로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놓아주기로 했던 이집트의 파라오는 곧 마음을 바꾸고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기 위해서 군대를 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완전히 진퇴양난에 빠지게 됩니다. 앞에는 넓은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이집트 군대가 추격하고 있는 상황에서 백성들은 큰 두려움에 빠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군대는 도저히 맞설 수 없는 강력한 적이었습니다. 마치 앞에서 말한 우주전쟁에서 그 외계 로봇과 싸워 이길 수 없는 상황과 비슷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절망스럽고 도저히 극복할 수 없어 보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 놓인 홍해 바다였습니다. 바다에 익숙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은 배가 있어도 건너가는 것이 쉽지 않은데 배도 없이 그냥 바다를 건널 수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그 누구도 예상하거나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마른 땅을 안전하게 건너서 출애굽을 성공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도저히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 사건에서 또 놀라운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위험한 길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원래 애굽에서 가나안 땅, 즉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지는 곳으로 가려고 하면 북쪽 지중해를 따라서 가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쪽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 기둥의 인도를 받아서 그냥 그것을 보고 따라갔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결국 앞에는 건널 수 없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자신들을 잡으러 오는 강력한 애굽 군대에 쫓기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다 죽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럴 것 같으면 애굽에서 종살이 하는 것이 더 좋았겠다고 후회를 하고 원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애당초 홍해를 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하게 애굽 군대들을 말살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사람들이 도저히 짐작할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은 사람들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들은 사람들이 도저히 생각할 수 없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그런 아주 신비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기적이 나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을 말을 했지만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들 것은 마리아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고쳐달라고 했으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나사로가 이미 죽어버렸습니다. 그때 마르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을 잘 알고 믿음이 좋았지만 그들은 나사로가 죽는 순간에 나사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아무 희망을 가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계획은 나사로를 살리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람이 도저히 생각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은 그런 놀라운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들을 만나기도 하고 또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암울한 상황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도저히 좋아질 것 같지 않은 그런 현실을 느낄 때도 많이 있습니다. 마치 애굽 군대가 따라오는 가운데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처럼 죽을 위기 속에서 도저히 살아날 구멍이 없는 것 같은 상황을 만날 수 있고, 또 이미 오빠 나사로가 죽어버려서 더 이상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과 같은 그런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잔치날에 포도주가 떨어져서 그 사회 속에서 큰 비난과 창피를 당하는 그런 위기에 우리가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아무런 희망이 없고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방법, 사람들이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방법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두고 계실 수 있습니다. 온통 절망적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우리를 사로잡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 있고 전혀 불가능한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는 너무 쉬운 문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모세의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순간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낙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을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막힌 문들을 열어주시고 없던 새로운 희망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너무 두려워하고 낙담하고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아무 희망이 없는 사람처럼 우울해하며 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갈 길들을 다 계획해 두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는 사람의 짧은 생각이나 미련한 사람의 방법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신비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고 우리가 도대체 생각해낼 수 없는 하나님의 놀랍고 신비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내어놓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하심을 믿음으로 늘 기쁨과 감사와 기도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